이 작업은 지금 사전에 하는 작업인데 시험 전에 미리 하셔도 되고 스킨만 바르는 거예요. 스킨하고 만약에 로션을 발라야겠다 하는 이유는 모델이 너무 건조한 타입이거나 잘 일어나거나 이런 분들은 꾸덕꾸덕한 제형의 로션은 안 돼요. 가벼운 수분 타입의 로션을 발라주시면 되고, 건조한 경우가 아니고 그런 경우에는 스킨만 여러 번 덧발라주시는 방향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사전에 립밤을 발랐어요. 입술이 많이 건조한 상태여서 모델이 입술이 건조해서 들뜨거나 이런 현상이 없어야 되겠죠? 이렇게 사전 준비를 마쳤습니다. 기초 화장 시작 전에 모든 과제의 시작은 소독부터 시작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소독은 보통 세 가지로 나뉠 수가 있어요. 손소독, 도구 소독, 브러쉬 소독. 일단 첫 번째는 이렇게 소독솜을 꺼내서 알코올을 한 면, 두 면에 두 번, 두 번씩 하나 돌려서 하나, 중지에 끼워서 세 번 닦을 건데 손바닥 새끼손가락부터 시작해서 엄지까지, 뒤집어서 새끼손가락 시작해서 엄지까지, 그 다음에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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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닦은 다음에 안 쓴 면으로 뒤집습니다. 그다음에 반대 똑같이 시행합니다. 그런 다음에 버립니다. 그 다음에 다시 소독솜 하나 꺼내셔서 철로 된 재료들을 다 닦아요. 두 번째 끝나셨고, 세 번째는 우리가 브러쉬는 일일이 닦을 수가 없잖아요. 사전에 미리 다 브러쉬는 세척해서 가실 거 압니다. 시작하실 때는 브러쉬에만 살짝 뿌려줍니다. 너무 많이 뿌리시면은 섀도우 하실 때 뭉치실 수 있으니까 멀리에서 두 번 정도 분사하시는 게 적당합니다. 기초 화장에서 메이크업 베이스를 먼저 합니다. 덜어서 모든 재료는 사용하시고 제자리에 놓는 게 원칙입니다. 묻혀서 저는 위에서 아래부터 순서를 정하는데 위에서 아래부터여도 넓은 부위부터 먼저 써주십니다. 메이크업 베이스는 톤 보정이 목적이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처럼 꼼꼼히 바른다기보다는 정돈이 필요하거나 색 보정이 필요한 곳에 활용해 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안에서 바깥쪽으로 발라주는 슬라이딩 기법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파운데이션 하실 건데 사용했던 베이스에 사용했던 퍼프는 꼭 버려주시고 브러쉬와 퍼프 이 두 가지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 어떤 것을 사용해도 상관없고요. 본인이 조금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재료를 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저는 두 개 다 사용할 거고요. 여러분들의 모델이 피부가 많이 좋고 가릴 게 없다 하시면 리퀴드 제품 하나만 활용하셔도 되는데, 만약 가려야 되고 여러분들이 했을 때 좀 커버가 필요하다, 리퀴드 선택하신 다음에 크림 타입 파운데이션을 섞습니다. 선생님 이거 두 개 왜 섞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리퀴드는 발림성이 좋고 크림 타입은 커버력이 좋기 때문에 이 두 개를 다 얻기 위해서 섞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잘 섞어주시고, 우리가 과제에서 톤에 맞추세요 또는 한 톤 밝히세요 아니면 한 톤 어둡게 하세요 라는 지문들이 있어요. 그때 요 크림 타입, 색깔 크림 타입으로 조정하시면 훨씬 더 쉽게 맞추실 수가 있어요. 저는 두 가지 기법을 사용할 건데요. 처음에는 슬라이딩 기법으로 이마, 볼을 1차적으로 발라줍니다. 슬라이딩 기법은 말 그대로 안에서 바깥쪽으로 밀려나가면서 미끄러지면서 발리고, 슬라이딩으로 해주셨으면 patting으로 두드리는 기법이죠. patting으로 눌러서 브러쉬 자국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커버합니다. 만약에 피부 타입이 조금 들뜨고 이런 분들은 슬라이딩은 조금 건너뛰시고 patting으로 바로 가셔도 괜찮아요. 근데 브러쉬를 활용하면 사실 들뜨는 거는 좀 적어요. 퍼프로 슬라이딩 하는 것보다는. 간혹 이제 선생님 목까지 칠해야 되나요 하는 분들 계시는데, 실제 우리가 메이크업 할 때는 사실 목에도 해요. 하는데 시험이니까 목은 하지 않고 얼굴에만 하겠습니다. 어때요? 빠르죠? 브러쉬로 하고 patting으로 눌러주면 베이스 시간을 확실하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요때 보이세요? 눈 밑? 위 보세요. 남은 잔량으로 연결만 시켜주시면 좋아요. 이때 남은 소량으로 립까지 해서 톤을 다 맞춰줍니다. 하이라이트 쉐딩을 하는 과제가 있고 하지 않는 과제가 있는데, 하지 않는 과제는 이 과정에서 파우더로 바로 이동합니다. 하이라이트 쉐딩 컬러 활용할 건데요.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보시면 한 톤 밝은 거, 한 톤 어두운 거를 보실 수 있는데, 한 톤 밝은 걸로 하이라이트를 사용하실 거고, 한 톤 어두운 걸로 쉐딩을 할 겁니다. 하이라이트 쉐딩 컬러는 리퀴드 파운데이션이랑 섞어도 되지만 저는 섞지 않고 소량으로만 활용을 할 거고요. 이렇게 퍼프에 눌러서 사용하실 때 바로 누르지 않고 바른 다음에 옆에서 양 조절을 꼭 필수로 하신 다음에 우리 하이라이트 T존과 콧등, 눈 밑, 인중, 턱 중앙으로 하이라이트 해주시고, 팔자주름이 조금 도드라지시는 분들은 거기에다도 살짝, 팔자주름에도 살짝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쉐딩. 쉐딩은 헤어라인 따라서 턱 라인까지 하는데 헤어라인이 조금 좁은 분들 같은 경우는 살짝 뛰어넘고 귀 앞에서부터 또 턱 아래에서부터 먼저 터치를 하시고 앞쪽으로 남은 잔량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주세요. 그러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표현이 됩니다. 귀 앞에서부터 먼저, 턱 아래에서부터 먼저 시작을 하시고 남은 잔량으로 앞쪽으로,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될 거고요. 콧대도 살짝 해주시면 우리가 눈썹 하실 때 조금 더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퍼프는 버리시고 파운데이션은 다 닦으신 다음에 소독을 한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소독하셔서 하시면 훨씬 더 깔끔한 이미지, 위생을 지키는 수검자가 될 수 있겠죠. 파우더는 이렇게 톡톡 치시고 나오는 파우더 양을 보시고 또 퍼프 하나를 가져오셔서 여기에서 조절을 해서 꼼꼼하게 눌러주실 건데, 이마, 볼 넓은 부위부터 유분이 좀 많이 나올 수 있는 부분부터 체크하신 다음에 넓게, 요때 매트하게 하라고 하는 과제가 있어요. 그러면 한 번 더 해주시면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한 번만 터치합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접어요. 접는 이유는 요 좁은 부위에도 섬세하게 터치하기 위해서 눈가, 입 주변 부위가 좁은 부위에다가 나머지 잔량을 도포합니다. 이렇게 하면 기초 화장이 끝났어요.